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푸짐한
가족입니다.
가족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나가서 애들이랑 축구도 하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분식,
학교 앞 분식.
학교 앞 분식으로 떡볶이, 순대, 튀김, 오뎅 준비해봤습니다.
튀김, 오뎅 먹어보자. 잘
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여기는 춘천의 해린의 분식이란 곳인데요.
음.
떡볶이 일 인분에 이천 원, 튀김 네 개에 이천 원,
순대 일 인분에 삼천 원.
오뎅?
어묵 세 개에 이천 원.
싸네?
음.
음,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여기가 좀 맛있어서 저희가 종종 가는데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에 손님이 좀
많이 줄었다.
음, 많이 줄으셨다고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먹는다.
음. 가격도 안 올리냐고 물어봤더니 삼십 년 전에 그 어릴 때 왔던 친구들이 아직도 오신다고 그 당시 가격 비슷하게 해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헐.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뭐 이게 일 인분이야?
이거 삼 인분 샀어, 떡볶이.
이게 삼 인분이야? 이게 한 개가?
아니? 그냥 섞어서 이거 두 개.
서울 오랜만에 먹지.
어때?
아, 너무 맛있다.
음.
이만 원인데 되게 푸짐하네. <laughs> 튀김을 거기다 찍어 먹어?
음. 아, 소금?
응.
음, 그럼 어묵 줄까? 음.
떡볶이 안에도 어묵이 있어?
거긴 없어.
없어. 전혀 튀김 줄까? 고구마. 안 먹어?
쏙 빠졌어.
천천히 먹어. 어. 꼭꼭 씹어 먹어, 떡이랑.
준호는 뭐 먹는 거야?
오징어.
튀김.
줄까?
엄마, 나 오징어가 쏙 빠졌어.
쏙 빠졌어?
응.
아빠, 나 물 일단.
응? 그새 다 먹었어?
사람, 사람의 몸의 칠십 퍼센트는 어? 물로 <laughs> 이루어져 있다고. 그러니까 물이 꼭 필요하네.
음식을 먹으면서 먹는 물은 물보다는 평소에 많이 먹어야 돼.
평소에 많이 먹는 거야?
당신 탐스 제로 먹을래?
응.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언제 먹어도 맛있다, 그치?
엄마는 원래 떡볶이 싫어했었는데, 그치?
아니, 엄마는 떡볶이 좋아해, 원래가.
응, 환타다.
응? 이따 한 잔씩 먹어.
응.
대현이 오뎅 안 먹어?
응. 근데 나 환타,
파인애플 맛인 줄 알았어?
레몬 맛이더라.
응.
나 환타 이거 말고 그 오렌지 그걸 제일 좋아하는데.
니네가 다 먹어치웠더라.
응. 여보.
응.
응.
이게 레몬이라고?
응.
준원이랑 대현이 배고팠겠다. 축구하냐고?
응. 난 축구 와서 집에 온 다음에 바로 씻은 다음에 아무것도 안 먹었어.
응.
음.
진짜?
과자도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었어.
웬일이야?
저 샌드위치 누가 다 먹었어?
나도 안 먹었어. 딱 보면 형아가 먹었겠지.
서우는 뭐 먹었어 점심에?
응.
다이소 쇼핑은 잘했어?
응.
아니, 갔다 왔어?
응, 뜨거. 아, 뜨거. 난 이거 한 방에 먹는데.
떡은 여러 번 꼭꼭 씹어서 먹어. 알았지? 음. 맛있어. 왜?
너무?
응?
왜?
어, 잠깐만.
오뎅 줘?
아빠 정확히
응.
서른여섯 번 씹었어.
<laughs>
그걸 뭐, 그걸 봤어?
응.
아빠는 떡을 꼭꼭 씹어 먹는다고. 서우 이런 거 먹어?
응.
먹어봐.
응.
허파, 허파.
가까이 줄까? 응.
허파.
허파야?
허파 아니야?
서우랑 저거 한번 먹어야지.
곱창.
곱창.
응? 튀김이 없어졌어.
이거 줘?
아빠 뺏어가는 줄 알았다.
응.
아빠가 아들 건 안 뺐지.
많이 뺏었어. 그니까.
너가 더 많이 뺐잖아.
아니야, 난 아빠의 자마이카 통다리 다리는 그거를 하나도 뺏은 적이 없어.
아빠가 자메이카 통다리도 양보했는데 누나한테 다 양보 안 하고 너한테.
아빠가 줄까? 이래가지고 내가 흔쾌히 수락해줬잖아.
너가 수락해준 거야?
응.
이게 밀떡인가?
얘 쌀떡.
아, 이건 쌀떡인가?
응.
어떻게 알아?
음. 식감이 다르잖아. 누나가 먹던 그,
엽떡?
응. 걔는 밀떡이야.
아, 흘렸다.
엄마 뒤에 물티슈 있어.
맛있다. 나 떡볶이 좀 담아주라, 아빠.
응? 오뎅 안 먹냐?
어.
응.
대현이 오뎅 안 좋아하나 또?
응. 어느 순간 또 안 좋대.
어우.
오뎅 싫어해.
순대 근데 무슨 맛이야?
그럼 너 먹어 오뎅. 응?
순대 무슨 맛이야?
순대?
순대 맛.
그게 뭐야?
먹어봐.
시죠?
먹어볼까?
응. 하나 먹어봐. 하나만.
아, 아, 아,
요 안에 이거 당면이래.
아. 아.
잡채에 들어가는 면 알지?
응.
그거.
아, 안 먹어. 나 잡채 싫어해.
너 좋아하잖아.
안 좋아해.
좋아해.
나 유치원에서 안, 나오면 조금 먹지 안 먹어.
그건 유치원 거잖아. 아빠는 순대가 맛있어?
응.
많이 맛있어?
맛있어.
음.
누난 역시 맨날 먹는 거면 잘 먹는다니까? 보면은.
누나는 음식
음식, 음식.
잘 먹어.
누나 잘 안 가리잖아.
응. 잘 안 가리고 잘 먹어.
아빠랑 똑같아. 맨날 먹어.
잘 먹는 거지.
아빠도 그렇잖아.
너도 밥 맨날 먹잖아.
<clears throat> 맛있는 거만 두 번 먹지 맛이 없는 거는 남겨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
뭔 소리야?
준원이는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준원이는 라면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면, 면,
밀가루.
누나, 누나랑 나는 밥.
누나는
밥.
음, 이것저것 반찬 잘 먹고.
응.
박대한 예전에 빵돌이었는데.
응. 밀가루. 그지?
음. 대현이 지금 좋아하는 건 치킨, 닭갈비 이런 거 밥에다가 그지?
대현이 밥 좋아해. 응.
제육볶음.
응.
음.
잘 먹었습니다.
삼겹살 이런 건 잘 안 좋아하고.
응.
나도 싫어해 그건.
더 줄까 이거?
응.
응?
됐어.
아빠 남은 거는 우리 줄 거지?
음. 음. 먹을수록 양념이 어 달달한데 뭔가 어
맛있지? 계속, 계속 땡기는 맛이야. 딱 전형적인 그 학교 앞 떡볶이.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떡볶이 일 인분이 얼마라 그랬지?
이천 원.
그러면은 삼 인분이면 육천 원이야?
응. 근데 엄청 저렴한 거잖아. 그치? 양도 많이 주시는데.
학교 앞 일 인분이 삼천 원인데.
몇 인분이야?
삼 인분.
맛있어?
뜨겁다.
진짜 잘 먹어. 그치?
떡볶이를 먹으면 순대가 먹고 싶고, 순대를 먹으면 떡볶이가 먹고 싶고.
응. 맞아.
이거 무슨 말이야?
내가 먹을까?
어. 그래서 국물 마셔.
학교 앞에 <clears throat> 컵떡볶이가 예, 여섯 개 나와주시거든?
응. 응. 떡볶이 여섯 개?
운이, 어, 운이 좋으면 일곱 개야.
<laughs> 사장님한테 잘 보이면은 서비스 한 개 더 주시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일곱 개 주실 때도 있고 여섯 개 주실 때도 있고.
응. 응.
네.
거기는 일 인분에 삼천 원.
맞아.
음. 음. 너네, 너네 학교 앞에 있는 거?
아, 오랜만에 우리 전에 살던 집 가까운 곳 해리네 스낵에서
<laughs>
떡볶이, 순대, 오뎅 사가지고 아이들과 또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희들도 맛있었니?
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laughs>
너도 맛있었어?
아빠도 내, 내 손 아니니까 맛있었다.
잘 먹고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